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식참견 시점의 주참시입니다. 자, 금일 여러분들과 함께 현대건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방향성 체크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영상 잘 청취를 해주시고 또 영상 청취 이후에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앞전 영상을 통해서도 현대건설에 대해서 올해 두 가지의 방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특히 국내에서는 도시 정비 사업과 관련된 부분과 더불어서 프로젝트 파이낸싱이죠. PF 쪽에 주력을 해갖고 해외 같은 경우는 원전 건설을 중심으로 해외발 프로젝트를 통해서 국내 주택 경기의 침체에 coverage를 해간다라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4월 들어서 현대건설에 대해서 좀 긍정적인 데이터 센터의 신축 프로젝트 수주와 더불어서 시장이 엄청나게 글로벌 증시가 폭락하는 그 구간 속에서도 4월 1일 날 종가 대비해서 그리고 전일 종가 기준을 놓고 봤을 때 현대건설의 상하 등락폭 자체가 5%도 미치지 못할 정도로 약 4.7% 정도 가까이 오가는 정도의 소폭적인 구간에서 좀 아래로 흔들거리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시장 자체가 전일은 국내 증시의 코스피 시장이 엄청나게 급락을 해가면서 무너졌고, 물론 국내 증시뿐만 아니라 아시아의 주요국 증시죠. 일본의 니케이 지수라든지 대만의 가권 지수라든지 중국의 상해 지수도 결국은 무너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유럽 증시의 폭락과 함께 미국 증시가 또다시 추가적으로 급락을 해가면서 최근에 이틀 정도의 미국 증시가 급락하면서 원화로 따졌을 때 거의 일경 정도의 수준의 시총 자체가 날아가 버릴 정도로 엄청난 파괴력을 현재 트럼프발 리스크가 시장의 변동성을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대건설은 그렇게 강하게 흔들거리지 않았다라는 부분 자체가 상당히 수급적으로 기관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너무나 좀 강했다라는 그런 부분인데, 자, 하나씩 살펴보면서 방향성을 좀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현대건설에 대한 공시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알고 계신 분도 계실 텐데 4월 4일자로 현대건설이 단일 판매 공급 계약과 관련된 자율 공시를 했습니다. 일단 이 프로젝트는 바로 안산 그린 에너지 그리고 PFV와 관련된 데이터 센터 신축 공사 계약이다라고 여러분들 이해를 해보시면 되는데, 계약 규모 자체가 8,074억이고요. 최근 전년도 매출액에 비해서 차지하는 비중 자체는 2.47%의 비중을 차지할 정도로 1조 원대를 넘지 못했지만 그래도 큰 규모의 대형 데이터 센터의 신축 계약의 공사를 따내는 그런 모습이죠. 물론 향후 공시적인 부분을 통해서 추가적으로 공사 계약서상의 조건과 또 계약기간과 공급계약 등 금액의 세부적인 조율 자체로 인해서 변동될 수 있다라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안내 공시를 했으니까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분들은 한 번 더 참조하시고 또 모르시는 분들은 현대건설이 지난해 과감한 빅베스 이후에 올해 1분기의 실적 자체도 시장의 전망치보다 좀 높은 그런 실적 자체가 좀 나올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 올해 1분기보다는 이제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대외적인 불확실성 자체가 트럼프발 리스크가 있겠지만 점진적으로 실적 자체가 좀 개선이 되어지면서 강력한 하방 경직성 속에서 앞자리가 좀 더 올라갈 수 있는 쪽에 우리가 포커스 방향성을 맞추고 대응을 이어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글로벌 금융시장이 이렇게 트럼프발 기본 관세 발효 이후에 오는 이제 현지 시간부터 이제 9일이죠. 9일부터 징벌적 상호관세를 국가별로 이제 차등적으로 부과를 하는데, 아시아에서는 뭐 베트남 같은 경우가 무려 46%의 관세율을 때리는 모습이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25%의 관세를 매겨버렸습니다. 그런데 중국이 현재 기존의 20%의 관세에다가 이번에 징벌적 상호관세 34%를 부과받아서 누적으로는 54%의 관세이기 때문에 중국은 이렇게 강력하게 반발을 하면서 오는 10일자부터죠. 그러니까 9일날 발효가 되니까 우리나라 시간은 10일자가 될 텐데 10일날 이와 같은 부분 자체가 완화가 되어지지 않을 경우에 중국도 미국산 수입품에 대해서 똑같은 34%의 관세를 적용하겠다라고 밝히다 보니까 글로벌 금융시장 자체가 심지어는 안전자산이라고 믿었던 국제 금값까지도 급락하고 유가도 급락하고 정치도 가상자산 시장도 이시 마찬가지로 일제히 좀 무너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만큼 너무나 파괴력이 강했다, 파급력이 너무 컸다라는 그런 부분이고, 제롬 파월 연준 의장도 일전에는 상호관세 부과 이전에 이렇게까지 고율의 관세를 매길지는 제롬 파월 연준 의장도 좀 몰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책적인 불확실성 자체가 결국 단기적인 영향을 좀 주고 중장기적으로는 크게 영향이 없을 것이다라고 이렇게 밝혔는데, 오히려 장기적으로 침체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에 대해서 주목해 간다라는 부분인데, 자, 금주 들어서 이제 3월에 미국의 FOMC의 의사록도 나올 뿐만 아니라 인플레이션의 주요한 지표인 CPI와 그리고 PPI도 발표가 될 것입니다. 그만큼 변동성의 여지 자체가 줄 수 있는 여지가 큰 이벤트가 많이 남아있다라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아직은 우리가 안도할 수 있는 그런 시장은 아닙니다. 국내 코스피 시장 자체도 전일 과도하게 엄청난 100포인트 이상의 지수가 급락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탄력 자체가 금일 현재 시간만 놓고 봤을 때 전강구약의 흐름으로 좀 반응을 주었다가 다시 한번 좀 되밀리는 그런 모습인데, 그만큼 3월 31일자부터 공매도가 재개가 되어지고 난 다음에 코스피 시장의 외국인들의 매도 압박이 상당히 커지고 있습니다. 연기금들이 좀 시장을 받쳐가고자 하는 그런 모습인데, 아직까지는 연기금이 현재 시간 기준에 강하게 떠받치지 않다 보니까 오히려 소폭적인 매도를 보이고 있다 보니까 기관 투자자들이 지수의 탄력이 좀 둔화되어지고 있다라고 이런 시황적인 부분도 우리 주참시 구독자분들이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현대건설 하나에 대해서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시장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또 여러 가지 종목군들의 매매하신 분들도 분명히 참조가 되지 않을까라는 부분인데요. 자, 아무튼 국내 아시아의 주요 증시도 현재 시간 기준에 니케이 지수는 좀 반등이 들어왔지만 대만 가권 지수는 또다시 폭락을 했고 중국 상해 증시도 국내 증시와 마찬가지로 소폭적인 반등을 주고 있기 때문에 금일 국내 증시가 마감하고 난 다음에 반등을 좀 주었기 때문에, 즉 전일 미국 증시가 반등을 좀 주었죠. 그래서 가짜뉴스까지도 심지어 나왔습니다. 90일간의 중국을 제외하고 상호관세를 부과를 했던 국가들에 대해서 유예하겠다라는 얘기가 나왔지만 백악관에서는 전면 부인하면서 영구적인 관세의 부과를 그대로 밀어붙이겠다라는 부분이고, 그리고 난 다음에 협상은 올란 때 협상을 통해서 완화할 수 있는 여지 정도는 좀 있다라고 좀 밝히는 그런 모습인데, 아무튼 증권가에서는 올해 현대건설이 지난해 과감한 손실 처리 빅베스 이후에 올해 1분기를 무난히 좀 넘겼다라는 긍정적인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TP 자체도 전일 종가 기준에 34,500원, 600원 정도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5만 원까지 올려놓았으니까 위로 올라갈 수 있는 upside 폭 자체가 기본적으로 한 45% 가까이 올라갈 수 있다라는 그런 부분인데, 이런 게 말씀드린 것처럼 기술적으로 현대건설이 주봉이나 월봉의 흐름을 놓고 봤을 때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좀 말씀드렸습니까? 뭐 쉽게 생각해서는 일봉상으로 481 이평선의 가격대가 33,500, 600원 정도 수준인데, 주봉을 놓고 보면 34,000원 정도의 가격대를 일시적으로 깨었다가 지지가 좀 되어지는 그런 모습인데, 그래서 33,500원 정도부터 시작해서 34,000원 정도죠. 이런 정도 구간이 좀 종가상으로 지지가 되어진다라면 좀 홀딩 전략을 세워서 일단 1차적으로 앞자리가 4만원 정도의 수준까지 좀 바뀔 수 있는 정도까지는 우리가 추이를 좀 지켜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인데, 자, 월봉을 놓고 봤을 때 4만원 선의 주가 자체가 올라가기 이전에 다소 좀 저항이 있는 부분 자체가 월봉상으로 바로 60개월 선의 저항이 38,000원 초반 정도 구간이거든요. 현재 뭐 정확하게 좀 변동이 할 수 있기 때문에 38,300원 정도의 구간인데, 요를 좀 돌파를 해서 시장이 조금 다소 좀 기술적 반등이 들어오는 구간 속에서 거래량만 좀 증가가 되어지게 된다면 4만원 선 정도의 앞자리를 좀 돌파를 하고 요 정도 수준에서 좀 등락을 보여주고 난 다음에 수급과 향후의 좀 방향성, 그리고 또 이제 수주뿐만 아니라 수급과 향후 실적과 관련된 부분, 펀더멘탈 관련된 부분이고, 또 하나 더 우리가 곁들여 본다면 대외적인 불확실성 자체가 있기 때문에 시장 상황이죠. 시황 자체가 나름대로 좀 악재성 그런 불확실성이 좀 반영이 되어지고 난 다음에 반등의 흐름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좀 반영이 되어진다면 이 가격대도 훨씬 더 뛰어넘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인데, 일단 1차적으로 여러분들에게 4만 원 정도의 가격대 정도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증권가에서 올해 동사에 대해서 가장 높은 TP를 제시하고 있는 증권사는 올해 들어 한 5만 4천 정도를 제시하고 있고, 또 이에 반해서 최저의 목표가는 한 4만 원 정도를 좀 제시하고 있는 증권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최저 정도의 목표치 정도를 또 맞닥뜨릴 수 있는 정도의 가격대를 좀 주참씨가 보기에는 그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봤는데, 공교롭게도 최저 목표가와 좀 맞닿아 있는 그런 모습인데, 물론 이제 이 부분 자체가 좀 더 추가적인 상승 쪽에 우리가 구간에 어떤 포커스를 주고 좀 대응하는 게 좋겠죠. 아무튼 최근 증권가에서 5만 원 선의 목표가를 제시하다 보니까 요 사이에 중간값 정도의 TP를 좀 제시했다라는 그런 부분인데, 물론 전년 동기 대비해서 1분기 매출액이죠. 연결 기준에 한 7조 5천억 정도니까 지난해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한 12% 감소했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한 2천억 원이 좀 안 될 것 같은데 1990억 원대 정도면은 지난해 동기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한 20% 정도는 좀 감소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얼핏 보기에는 좀 나빠 보이지만 그래도 시장의 컨센서스 대비 영업이익이 그래도 10% 정도 높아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려운 국내외 환경 속에서도 좀 무난한 실적을 만들어내지 않았을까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외국인들의 최근 지분율 자체가 3월 말 기준에 20.92%에서 전일 종가 기준으로 놓고 보면은 이제 20.6% 정도 수준까지도 좀 단기간에 코스피 전체적인 시장의 공매도 재개와 더불어서 매도를 하다 보니까 외국인들이 조금 매물 자체가 출회가 되어졌지만 이 물량자를 기관 투자자들이 좀 꾸준하게 받아가는 그런 모습이죠. 기관 투자자들이 3월 25일부터는 한 차례도 빠짐없이 계속적으로 매수에 가담해주면서 1개월 누적된 포지션 자체를 좀 강화를 시켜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 전체적인 흐름에서 공매도 재개와 더불어서 외국인들이 코스피 시장에서 좀 대규모 매도의 압박을 보여주고 있지만 기관들이 연기금을 중심으로 좀 받쳐가고 있다라고 여러분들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1차적으로 4만 원 정도 구간까지는 상당히 열려있기 때문에 하단으로는 여러분들이 481평선 정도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33,500원 정도의 구간 정도가 종가상으로 깨어지지 않는다라면 일부 소량 정도의 분할 매도까지는 괜찮겠지만 그래도 추이는 우리가 우상향 쪽에 좀 더 무게감을 두어간다면 지속적인 관심과 함께 관망을 이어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부분까지 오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장이 여전히 좀 변동성이 있는 그런 구간이지만 그래도 현대건설이 현재 넥스트 거래 시장이 개장이 되어지면서 거래 호가가 좀 없는 그런 구간 속에서 변동성을 좀 강하게 보여주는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정규장 시장 속에서 동사에 대한 수급과 그리고 향후 나올 수 있는 여러 가지 지표 그리고 뭐 공급 계약 같은 경우가 나오면 더 좋겠죠. 이런 부분들이 있겠지만 현재로서는 개별적인 펀더멘탈보다 시장 전체적인 어떤 시황의 흐름 자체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금주의 주요한 이벤트와 더불어서 중국이 맞불 관세를 놓고서 미국이 어떻게 좀 대응을 할지 이런 부분들도 좀 참조해서 여러분 좀 대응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금일 영상 여기까지 간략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끝으로 신규 영상을 청취하신 분들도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